십일월 십칠일 수원에서 결혼해요. 놀러오세요. 오, 십일월 십칠일.
아, 놀러 가야 돼? 우리 구독자님 거 한번 놀러 가?
놀러가?
<laughs> 자, 일단 여러분 짐 김지혜님한테 한번 짝짝짝 한번 적어주세요. 짝짝짝 축하드립니다.
짝짝짝.
축하드립니다. 김지혜님한테 짝짝짝 한번 해주세요. 우리는, 우리 방송은 어, 혹시라도 좋은 일이 있으면은 이렇게 짝짝짝 할 수 있는 그런 방송이에요. 뭐 이렇게 그런 게 아니라 진짜 서로를 축복해주고 서로를 기쁘게끔 만들어주는 그런 방송이니까 어, 그런 게 좀 잘 좀 해주세요. 오! 잠깐만, 대박이다. 알바할 때 손님으로 만난 사람하고 팔 년을 사귀고 올해 결혼 예정이다. 비오는 날 우산 가지고 왔냐고 물어보길래 우산 구석에 숨겨놓고 데리러 와달라고 했던 기억이 나.
대박이다. 우산 숨겨놓은 게 신의 한 수였네.
와, 와, 대박이다. 와, 진짜 축하합니다. 일단은 결혼을 준비, 결혼 예정, 올해 결혼 예정이다. 박수. 와, 여러분, 이분 아니고 짝짝짝 한번 해주세요. 짝짝짝. 와, 대박이다. 야,
팔 년을 사귀셨으면 일단 저희보다 많이 사귀신 거예요.
음, 맞아요. 저희보다 확실하게 오래 사귀셨고, 와, 대박이다.
네. 선배야, 선배. 네요.
여러분, 지금 이 채널을 보고 계시는, 지금 현재 이 시간에 보고 계시는 분들께서 어, 나중에 어떻게 보실지 모르겠지만 다 기록이 남아요. 지금 보고 계시는 분들 있죠? 어, 채팅창에다가 저요 저요 쳐주세요.
순식간에 오빠 도둑놈 만들어버렸어.
그렇지, 저요 저요.
저요라고 하, 하신 분들이 음.
아, 잠깐만, 그냥 보고 무슨 한번 봐보자. 많이 달리고 있어요.
음.
저요. 아, 많다. 너무 많다.
많다, 많다.
너무 많으시다. 자, 이렇게 지금 계속해서 달리시고 있는데요. 이 순간이요, 되게 중요한 게 지금 이천십팔 년 일월 이십오일이긴 하지만 이게 나중에 오 년 뒤, 십 년 뒤에 봤을 때 여러분들의 이 아이디와 어, 우리의 모습과 이런 게 얼마나 많이 변해 있을까요?
음.
신기하지 않을까요? 지금 보고 있는 이 뚜루님이라든지 혹시라도 우하라님이라든지 나중에 성인이 됐을 때 우리가 나이가 나중에 나이가 많이 먹었을 때 아직까지도 하고 있다라는 걸 보면은 되게 신기하지 않을까?
음.
그러니까 저희 채널 같은 경우에는요, 그냥 같이 성장하는 채널이라고 생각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음.
같이 성장하는 채널.
음. 피리부는 사내야.
어, 그렇지. 단합력 쩔지.
음.
그렇지. 우리가 이렇게 채팅하고 있는 이 모습 여러분들은 알잖아.
그쵸.
여러분들은 아, 내 아이디가 저랬지, 나였지, 저때 당시 나도 저랬지, 그런 것들 때문에, 그런 흔적들 때문에 일부러 이렇게 하고 있는 거고, 그리고 이렇게 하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 같이 같이 성장하면서 생각하고 이야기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음.